옛날 옛적 숙종 임금이 다스리던 시절 김만홍이라는 대감의 집에서 천희라는 이름의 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김만홍은 배가 술독처럼 부른 탐관오리로 밤낮 없이 백성들의 재산을 착복하는 인물이었죠. 천희는 특별한 재능이 있는 하녀는 아니었지만 단 하나의 특출난 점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절대 입을 다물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 입을 열면 김대감의 따님이 몰래 찹쌀떡을 훔쳐먹은 이야기부터 김대감의 부인이 치마 속에 금덩이를 숨긴 이야기까지 그녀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대감집 하인들은 그녀를 귀는 번개, 눈은 매의 눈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김대감의 저택에 새로운 하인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복돌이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건장했으며 무엇보다도 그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잠깐, 저 사람 뭔가 수상해. 대감집 하인이 저렇게 꼿꼿하게 서고 말투까지 당당한 게 말이 돼? 천희는 점점 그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날부터 조용히 복돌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밝은 달이 뜬 어느 밤, 대감댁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천희는 우연히 복돌이 김만홍의 서재로 몰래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천희는 즉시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벼웠지만 심장은 쿵쾅쿵쾅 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입을 열기도 전에 갑자기 커다란 손이 그녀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입 다물어. 안 그러면 우리 둘 다 목숨을 잃게 될 거야.
복돌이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그의 손에서 강한 힘이 느껴졌지만 그 손길은 거칠지 않았습니다. 천희는 반사적으로 몸부림쳤지만 곧 복돌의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 눈빛은 너무도 날카롭고 깊었습니다. 단순한 하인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천희의 머릿속에서 번개처럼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아하, 이 눈빛, 이건 하인의 눈이 아니야. 이건 뭔가를 조사하고 계산하는 자의 눈빛이야. 혹시, 설마, 그는 암행어사인가?
천희의 직감은 정확했습니다. 복돌은 사실 단순한 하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정에서 파견한 암행어사로서 탐관오리 김만홍의 비리를 조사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임무가 아주 조용히 비밀스럽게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 중요한 순간에 하필이면 대감댁에서 가장 말이 많은 하녀가 모든 걸 알아버린 것입니다. 복돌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아직도 자신을 경계의 눈빛으로 바라보는 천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과연 이 수다쟁이 하녀와 함께 이 위험한 임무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처음에 복돌은 천희가 자신의 정체를 발설할까봐 두려웠습니다. 이 하녀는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녀가 한마디라도 실수하면 암행어사의 비밀 작전은 한순간에 수포로 돌아갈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복돌은 천희를 과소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천희는 수다스럽기는 했지만 탐관오리에 대한 증오심이 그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대감이라면 뭐, 돈이 많다고? 하지만 난 입이 있거든. 잘 들어. 김 대감이 장부를 어디에 숨겼는지, 대감 마님이 금덩이를 어디에 감췄는지, 그리고 김 대감 딸에게 말 못할 비밀이 있는지까지 난 다 알고 있어.
복돌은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궁궐에서도 도적들 사이에서도 수많은 정보원을 상대해왔지만 이렇게 천부적인 정보 수집 능력을 가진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대체 이 여자는 뭐지? 단순한 하녀가 이렇게까지 눈치가 빠르다고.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은 은밀한 협력 관계를 맺었습니다. 낮에는 천희가 평범한 하녀처럼 김대감을 시중들며 정보를 모았고 밤에는 몰래 복돌에게 전달하였습니다. 김대감과 그의 가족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천희를 단순한 수다쟁이 하녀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복돌과 천희는 병풍 뒤에 숨어 김만홍과 한상인이 나누는 대화를 엿듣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천희가 몸의 균형을 잃었습니다. 발이 미끄러지면서 그녀는 중심을 잡지 못하고 앞으로 넘어졌습니다. 그녀는 눈을 질끈 감고 바닥에 부딪힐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떨어진 곳은 딱딱한 바닥이 아니라 따뜻하고 단단한 가슴이었습니다.
아!
천희는 눈을 뜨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지금 복돌의 품속에 있었습니다. 복돌도 말을 잃었습니다. 서로의 얼굴이 너무 가까웠습니다. 천희의 눈은 커다랗게 흔들렸고 복돌의 심장 소리가 들릴 만큼 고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어, 어이, 너 왜 날 안고 있는 거야?
아는 게 아니라 내가 네 품으로 떨어진 거지.
그 말은 사실이었지만 복돌도 자신의 가슴이 이상하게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건 임무와는 전혀 관련 없는 감정이었습니다. 그 순간 병풍 뒤에서 김만홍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봐, 밖에 누구 있느냐?
두 사람은 얼른 몸을 낮추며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이후로 복돌은 천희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묘한 기분이 드는 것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수개월 동안 복돌은 김만홍의 비리를 캐내기 위해 밤낮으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밝혀낸 것은 단순한 탐관오리의 부정부패가 아니었습니다. 김만홍은 조정에서 백성들을 위해 지급한 구휼미를 몰래 빼돌려 외국 상인들에게 팔아넘기고 있었습니다. 그대로 두면 백성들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가 가진 부패 장부를 손에 넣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증거를 모아도 김만홍을 확실하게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천희의 눈이 반짝 빛났습니다.
우리가 몰래 장부를 훔칠 수 없다면 그놈이 직접 넘겨주게 만들면 되잖아.
오.
복돌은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게 가능하겠어? 김만홍이 그렇게 어리석을 리가 없잖아.
바보 같은 소리. 모든 조선의 여인들이 아는 방법이 있지.
뭔데?
남자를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거야.
복돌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니, 이 여자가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하지만 천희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그날 밤 천희는 정성스럽게 화장을 하고 자수로 장식된 고운 옷을 차려입었습니다. 머리에는 반짝이는 비녀를 꽂고 향기로운 연꽃 기름을 발라 은은한 향기를 풍겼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김만홍이 자주 산책하는 정원으로 걸어갔습니다. 김만홍은 평소처럼 배를 쓰다듬으며 정원을 거닐다가 우연히 천희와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오호라, 이게 누구신가? 하녀 천희 아니요.
김만홍은 천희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음흉하게 웃었습니다. 천희는 속으로 구역질이 날 것 같았지만 애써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대감님, 저는 예전부터 대감님을 존경해왔어요. 대감님처럼 권력을 가진 분은 조선에서 몇 안 되잖아요?
호, 그걸 이제야 알았단 말이오?
김만홍은 어깨를 으쓱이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대감님이 위대하다고 해도 증거가 없으면 사람들이 믿어줄까요?
뭐라고?
저는 대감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대감님이 조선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증거가 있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김만홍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곧 자랑스럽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흥, 넌 정말 아는 게 많구나. 좋아, 특별히 너에게만 보여주지.
그리고 그는 서재에서 숨겨둔 비밀 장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천희는 조심스럽게 장부를 넘겨보는 척하며 속으로 카운트를 세고 있었습니다. 셋, 둘, 하나, 지금이다. 그 순간 천희는 힘껏 김만홍의 정강이를 걷어찼습니다.
으,
김만홍은 비명을 지르며 중심을 잃고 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천희는 장부를 움켜쥐고 전속력으로 도망쳤습니다.
대감님, 좋은 꿈 꾸세요. 저는 먼저 가볼게요.
이 계집애가?
당장 잡아라.
하지만 천희는 이미 김만홍의 하인들보다 한 발 앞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둠 속에서 기다리고 있던 복돌에게 장부를 넘겼습니다.
잘했어, 천희.
당연하지. 나 누구라고 생각해?
이제 김만홍의 몰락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복돌은 즉시 증거를 모아 숙종 임금에게 전달했습니다. 숙종은 증거를 확인한 후 그 어떤 망설임 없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김만홍을 당장 잡아라. 그의 모든 재산은 몰수하고 그 부하들은 모두 처형하라.
그날 밤 김만홍은 궁궐에서 갑작스레 체포되었습니다. 그의 모든 부패와 죄는 드러났고 그의 재산은 물론 그가 부린 하인들까지 모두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모두 처형당하고 김만홍은 억제된 수모 속에서 하루아침에 추락했습니다. 천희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속도는 조선에서 가장 똑똑한 하녀로 유명했기에 대감의 비리를 파헤친 덕분에 왕실로부터 특별히 자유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러나 복돌은 천희에게 또 다른 제안을 했습니다.
천희야, 이제 너는 자유롭게 살 수 있다. 하지만 나와 함께할 생각은 없겠냐?
너랑? 그런데 왜?
사실 나는 이미 많은 걸 보고 배웠어. 너와 함께라면 이 세상에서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그럼 나도 너와 함께하고 싶어.
복돌은 사실 그동안 천희에게 느꼈던 감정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자신의 신분을 내려놓고 천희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결혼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조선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결혼식 소식을 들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특별한 결혼식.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 조선의 대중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닌 사건이었습니다.
어떻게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았어. 내가 바로 그 대감집에서 가장 수다스러운 하녀였잖아.
그리고 나는 왕실의 암행어사였지. 이 얼마나 흥미진진한 결말인가?
그들의 결혼식에는 모두가 놀랄 만큼의 인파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식은 단순한 연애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백성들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희망을 얻고 그들의 삶에서 교훈을 얻었습니다. 김만홍은 추락한 후 끝없이 수모를 당하며 결국 깊은 탄광에서 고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값을 치르며 그 어떤 행복도 누릴 수 없었습니다. 반면 천희와 복돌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작은 술집을 열었고 이 술집에서 백성들은 그들의 이야기와 궁중의 비밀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야기를 듣고 조선의 부패에 대해 알게 되었으면 좋겠어.
맞아. 우리는 그저 한 사람의 이야기만 나누는 게 아니라 조선의 부패와 탐욕을 끊어내는 첫걸음을 뗀 거야.
그들의 술집은 점점 더 인기를 끌었고 그곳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점차 전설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백성들은 천희와 복돌의 지혜와 용기를 칭송하며 그들의 이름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희와 복돌, 조선 역사에서 가장 특별한 커플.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한 여인이었던 천희와 한 남자였던 복돌이 아니라 조선의 사회와 변화를 위해 싸운 진정한 영웅들이었기 때문입니다.